안녕하세요, 머슴입니다. 밤새 무탈하셨습니까? 오늘은 사과 농장에 올라가서 약도 치고 몇 가지 일을 좀 해야 하기 때문에 사과 농장에 같이 올라가 보도록 하시죠. 2주에 한 번꼴로 치고 있는데 이거는 힘들다기보다는 상당히 좀 괴롭습니다. 혹시나 농촌 생활을 꿈꾸시거나 계획 중이신 분들이 오늘 제 영상을 보시게 되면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한 데서 일하시는 게 얼마나 행복한 건지 아시게 되실 수도 있습니다. 우선 밥부터 먹고 밥 먹고 준비까지 25분 걸렸습니다. 이제 농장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자, 농장에 도착을 했습니다. 요쪽이 이제 전부 사과 나무들이고요. 아주 중간중간에 홍시 나무도 몇 개 있어요. 네, 사과 나무고 여기 세 그루가 이제 복숭아 나무. 요게 답니다. <gasps> 와, 풀 봐봐. 진짜 징그럽다. 제초제를 뿌릴 수도 없고. 와, 열매가 지금 이렇게 보시면 맺히기 시작했습니다. 오늘은 그 농장에 약 치고 도랑 정비하고 저번에 적과한 거 추가적으로 이제 체크만 해야 되거든요. 도랑이 흐르는 물인데 물이 막힌 거는 아니고 이 정도면은, 아, 뭐야 이거 빵꾸 났어? 아, 빵 보이세요? 빵꾸 난 거? 이 정도면 뭐 물이 잘 흘러 들어가기 때문에, 자, 먼저 요 호수를 요 도랑에 담가서 저 밑에 연결된 호수로 물이 이제 나오게 되거든요. 그 호수로 물을 받는 아주 최첨단 시스템입니다. 이렇게 막아주면 이제 요 호수로 물이 흘러 들어가죠. 네. 이 호수 안에 물이끼나 이물질 같은 거 좀 미리 빼놓게 이렇게 해놓고 사과 적과한 거 좀 체크 좀 하겠습니다. 이 적과라는 게 마음이 약해서 제대로 다 쳐내지 않으면 그 해 농사를 아예 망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뭐 저는 뭐 과감하게 다 잘라냈기 때문에, 아, 이건 좀 너무 잘랐나 싶은 애들도 있는데 뭐 어쩌겠어요. 이미 다 잘랐는데. 남은 애들이 이제 영양분을 잘 먹고 잘 자라주길 바라야죠. 저기 하나 있어요. 잘 안 보일 것 같은데. 약 치는 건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땀이 한 바가지네요. 달팽이. 대충 적과는 다 체크를 했고요. 지금 물이 이제 이렇게 넘치고 있거든요. 보면 이물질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. 다 지금 빠져나온 것 같아요. 요거를 이제 요 통에다가 물 다 됐네. 여기까지 넣어주고 잘 저어주면 됩니다. 자, 약 준비 다 됐고요. 기계에 기름 채웠고, 이제부터 약 치는 일이 절대 힘들진 않지만 왜 괴로운 일인지에 대해서 보여드릴 차례입니다. 바로 이겁니다. 이 무슨 방역복 같이, 방역복이죠. 이게 바람이 안 통합니다. 저 장화 위에까지 고무줄로 이렇게 돼 있고, 이따가 얘까지 다 채우고 마스크 쓰고 고무장갑까지 끼고 아예 바람이라고는 1도 안 들어오게 그렇게 해놓고 약을 쳐야 된대요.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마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쌀밥을 주지 않겠다.
땀 흘리고 이렇게 찬물로 샤워를 했더니 아주 기분이 상쾌합니다. 벌써 하루가 다 저물어 가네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용감한 머슴에 재밌는 영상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감사합니다.